안녕하세요. 저는 이호영 장로님, 한묘순 장로님의 장녀 이세영 청년입니다. <clears throat> 저 PPT 좀 띄워주세요. 네, 제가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화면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피아노랑 음악 교육을 공부하고 현재 월피동에 있는 광덕중학교에서 음악 교사이자 3학년 담임교사로 재직 중입니다. 제가 어제 안산 지역 집중 훈련을 할 때 연락을 받았는데 그때는 은혜 받고 있어서 네, 포럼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집에 와서 너무 멘붕이 왔어요. <laughs> 근데 하나님 이제 훌륭하신 목회자분들, 중직자분들, 또 렘넌트들 앞에서 포럼자로 세우신 이유는 또 저랑 저 현장에 전도자들의 기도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clears throat> 서게 됐습니다. 제가 포럼은 한 10분 정도로 할 건데요. 하나님이 교사로 어떻게 인도를 해주셨고 저에게 주셨던 말씀들, 그리고 또 학교 현장에서 인도하시는 부분에 대해 포럼을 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이요. 제가 대학원 다니던 때에 혼자 예배 드리던 시간이었는데요. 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 말씀이 정말 진심으로 믿어지고 은혜가 임하는 진짜 그리스도를 만나는 시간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로 믿어지는 <clears throat> 그 이후로 저는 이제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게 됐습니다. 무엇을 하던 어디에 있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전도자로 살아가면 되는 거구나를 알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전에는 되게 부족한 제 모습을 보고 양심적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면서 살았었는데 저를 향한 하나님의 전도와 선교의 계획이 뭔지 기도를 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다음이요. 첫 번째 사진은 원곡동에 있는 이슬람 사원이고 또 위에 있는 거는 세월호 기억교실이고 밑에는 원곡동의 사진입니다. 제가 고장고등학교에서 2014년 4월 교생실습을 하던 때에 세월호 사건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이 이 사건을 허락하신 이유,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에 집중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근데 이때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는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전도자들의 책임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너무 마음에 많이 남았었고, 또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말씀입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요. <clears throat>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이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clears throat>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clears throat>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 말씀인데요. 너무 긴장돼가지고 <laughs> 자꾸 목이 말라요. <laughs> 열왕기상 21장 말씀을 보니까 그 앞에 오전 예배 강단 말씀처럼 너무 성전 응답을 잘 받았던 솔로몬임에도 불구하고 1000명의 후궁과 첩을 두고 또 그들의 신을 따르고 그들을 위해서 산당을 지어주고 또 그들의 신들에게 제사하는 솔로몬의 모습이 나타나고 그 이후로 이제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포로되고 하는 모습이 저는 안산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혀지게 됐습니다. 2015년만 해도 안산에는 한 90여 개 나라에서 다민족들이 모여와 있었고 또 이미 다문화 특구로 지정이 되어서 이슬람까지 세워진 곳이었는데요. <clears throat> 내가 정말 이곳에 마음을 담고 있었나 하는 걸 이렇게 되돌아보게 됐고, 안산에 올 수밖에 없는 재앙이구나. 다민족을 살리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소원이구나. 그래서 안산은 지금 한국의 재앙을 퍼뜨리는 센터가 되느냐, 아니면 세계복음화의 센터가 되느냐, 그 기로에 있고 그 가운데 내가 너무 중요한 사람으로 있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됐습니다. 네, 그 다음이요. <clears throat> 이제 교사를 두고 기도를 하던 때에 받았던 강단 말씀인데요. 언약으로 후손을 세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우상과 두려움, 실패에 빠지지 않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궁극적인 승리를 하는 후손을 키워라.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과 임마누엘의 축복, 말씀의 인도를 교육하라 라는 이 말씀을 듣고 또 교사 수련회를 인도받으면서 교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네, 다음이요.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는 이제 모든 분들이 다 그렇듯이 영적으로 집중하고 예배드리고 하는데 항상 불신앙 속에서 언약을 붙잡는 영적 싸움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그 가운데 인도를 받다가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앞에서 말씀드렸던 거를 바탕으로 삼아서 다문화 후대라는 막연한 기도 제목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제 시험이 다 끝나고 2017년 1월 전도제자 말씀에서 성경 속의 모든 렘넌트는 다 TCK다라는 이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에게 주신 언약이 더 구체화되고 언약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제가 안산에 발령날 것이라고 확신을 했고 또 다문민족이 많이 모여있는 원곡중이나 원곡고에 저를 발령해 주실 거라고 <laughs> 교만한 생각으로 200% 확신을 했는데 역시나 생각 그대로 일단 안산에는 발령이 났더라고요. 안산교육지원청에는 발령이 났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학교를 찾아보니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학교에 발령이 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때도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분명히 하나님은 나에게 다민족 후대를 말씀을 주셨는데 왜 이렇게 인도하시지? 라는 기도를 했었는데요. 네, 다음 넘겨주시면 그때 또 주셨던 강단 말씀이에요. 신명기서 12장 말씀인데 너의 소견대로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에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이다. 너는 그곳에서 모든 우상을 파멸하고 깨트리고 멸하라. 거기에서 번제드리고 내가 네게 명하는 모든 것을 행하라 라는 말씀을 주셔서 아멘 하는 마음으로 학교를 가게 됐습니다. 네, 다음이요. 첫 번째 사진은 제가 근무하는 학교 출근길에 찍었던 사진이고요. 옆에는 월피동에 있는 광덕중 근처에 있는 지교회당입니다. 그 학교를 가서 보니 이미 중직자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계신 지교회당도 있었고 또 광덕중을 두고 기도하신 분들이 있던 이미 전도자들의 기도가 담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드러난 흑암에 가득한 곳이었지만 하나님이 저를 이곳에 왜 보내셨는지 거기에서 붙여주신 영혼들과 만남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17년 1학기부터 2019년 1학기까지 매주 한 80번의 다락방 예배를 드리고 지금은 또 개인 다락방의 시간표로 인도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학교에 있다 보니 복음을 전하는 게 또 쉬우면서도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복음을 전할 때 친구들에게 먼저 말을 하지 않고 학부모님께 상황을 말씀드리고 괜찮다 하시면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있는데요. 친구들을 통해서 또 부모님까지 교회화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제 복음 증거에 방해가 되지 않고 진짜 전도자의 품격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되 무슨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모두가 이렇게 배려해 주셨을 때 복음 편지 녹취본에 이렇게 선물을 함께 이렇게 드리거나 아니면 중학교 시기는 너무 영적 문제가 막 드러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삶의 포럼을 이야기하거나 하면서 이렇게 학교 현장에서 인도를 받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의 예배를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학교 현장은 모든 선생님들이 다 떠나고 싶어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신규 발령을 거길로 받아서 간 거였고요. 근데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을 주시고 보내신 현장이고 저에게 주신 언약이 있기 때문에 쉽게 떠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으려고요. 그냥 웃으면서 선생님들을 말씀드리면은 선생님들은 도대체 무슨 사명이 있길래 여기 이렇게 남으려고 하냐고, 빨리 떠나라고 막 이렇게도 말씀을 <laughs> 많이 하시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기 때문에 또 그 다음 시간표로 인도받을 때까지 이곳에서 전도 제자와 만남의 축복을 누리도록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3학년 담임으로 있는데 뭐라 그럴까, 그 아이들이 되게 어린 아이들처럼 가르친다고 말을 듣지도 않고 이성적으로 그렇다고 말이 통하지도 않고 되게 애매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진짜 영적인 눈으로 보지 않으면 너무 속기 쉽겠다 그런 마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 항상 영적인 눈으로 현장을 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복음을 받은 친구들도 저는 복음을 전하면 당연히 교회에 오고 렘넌트로 잘 자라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에스겔서 37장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마른 뼈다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될 때에 하나님이 강력한 군사로 세우셨듯이 이 정말 그리스도를 영접한 친구들을 하나님의 군사로 전도제자로 세우실 거라 믿으며 인도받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안산에서 또 예전교회에서 세계복음화와 TCK를 품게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저의 남은 일생도 세계복음화와 또 왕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기 위해 저를 전도자의 삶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로 가장 행복한 삶을 살도록 축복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립니다. 네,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